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조절식 쇼바로 인치업과 캠퍼 튜닝으로 캠핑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께 준비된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 구월에 등록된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쿨맨 이 점 이 사륜 노블리스 모델이고요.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신차 보증까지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스페이스 블랙 칼라의 실주행 이만 킬로미터대이고요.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적재함에는 아이언빌드 벙커 롤 바와 사용하기 편리한 알루미늄 하드탑 텐트가 올라가 있고요. 체크판 바닥재와 side rack 수납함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험로 주행과 승차감을 개선해주는 프로펜더 조절식 쇼바와 비프 스프링으로 인치업이 되어 있고요. 차간거리 유지 스마트 크루즈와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차동기어, 증강현실 쓰리디 view와 인포콘 내비게이션 패키지, 썬루프까지 적용이 돼서 안전과 편리성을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신차가 사천팔백구십만 원이었고요. 오늘 준비한 판매가는 삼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역동적이고 우람한 쿨맨입니다. 색상은 호불호 없는 진블랙 칼라이고요. 제일 중요한 하부 관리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엔진 하부에는 철제 언더커버가 길게 자리 잡고 있고요. 지면과의 간섭도 없었습니다. 전면부 하체 관리 상태에 누유도 없고 부식도 없습니다. 운전석 서스펜션입니다. 로아암과 등속 조인트, 튜닝되어 있는 프로펜더 조절식 쇼바와 스프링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조수석 쪽 서스펜션 상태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맨 하단부 정중앙에 레이더 감지 센서 자리 잡고 있고요. 번호판마저도 깔끔합니다. 신형 팔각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멋있고요. 음각형 칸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 엠블럼 또한 깔끔합니다. 신형 사 구 헤드램프와 안개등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신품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네트에도 돌방이나 자는집 하나도 없고요. 전면 유리는 열차단 썬팅 필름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간의 단차도 없고요. 오버핸더 가니쉬도 깔끔합니다. 이십 인치 최고급 사양의 스포터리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생활 흠집도 하나도 없습니다. 오프로드 테라맥스 에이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레드 상태 짱짱합니다.
펜더, 펜더 안쪽에 튜닝되어 있는 대구경 비프 스프링 보이시죠? 어떠한 험로를 주행을 한다 할지라도 차체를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펜더 사이드미러, 운전석, 조수석 뒤 펜더 라인까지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도 없고요. 색상의 변화마저도 없습니다. 문과 문틀 사이에 문콕도 하나도 없을 정도로 신차급 관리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차체 하단부에는 오프로드 사이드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하단부 보호 역할도 해줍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짱짱합니다. 적재함 상부에는 아이언 빌드, 멀티, 벙커 롤 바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어, 상당히 멋있고 활용도도 상당히 큽니다. 어닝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볍고 사용하기 편리한 알루미늄 하드탑 텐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텐트 펼쳐진 모습은 사진컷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역시나 하체 관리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제일 먼저 보이는 요소수통 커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디티오를 가로질러 가는 빨간색 레터럴 바와 프로펜더 조절식 쇼바와 비프 스프링도 짱짱합니다. 원 차체 하부 판넬 또한 부식 하나 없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전면부와 동일하게 퍼펙트합니다. 범퍼 하단부에 견인고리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리어 스텝 또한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가볍게 내리신 다음에 캠퍼나 적재함을 사용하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사용을 다 하시면 가볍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리어 범퍼 상부에 스테인리스 몰딩까지 입혀져 있고요. 리어 게이트 상부에는 칸 레터링과 데칼 스티커도 멋있게 부착이 되어 있어요. 게이트 개방을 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내려오고요. 자, 슬라이드 커버 개폐 방식은 줄을 잡아 당기고 오른쪽으로 제껴주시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가볍게 개방이 되고요. 자, 적재함 내부에는 캠핑 장비가 그대로 실려 있고 양쪽에 side rack 수납함까지 길게 자리 잡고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 사다리 보이시죠? 텐트를 사용하실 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바닥에도 깔끔하게 체크판 바닥재도 깔려 있어요. 롤 바 양쪽 끝에 소화기까지 설치를 해주셨어요. 자, 슬라이드 커버는 잡아 당겨 주시고 왼쪽으로 딱 소리 날 때까지 제껴주시면 시금장치가 걸립니다. 자, 조수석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운전석 라인과 동일하게 신차급 관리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단 하나, 육안으로도 잘 체크가 안 되고 화면상으로도 잘 보이지 않지만 측면에서 자세히 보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출고 결정이 되시면 덴트 복원을 해서 출고를 도와드립니다. 자, 이제 내장재 관리 상태도 확인할게요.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투톤 칼라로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발기스 방지 커버도 입혀져 있어요.
운전석 도어 트림 버튼에도 칠까짐 현상 하나 없고요. 자, 운전석 시트 보세요. 운전석만 리무진 시트로 교체 작업을 해주셔서 착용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장거리 뛰셔도 피곤함을 덜을 수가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차체 바닥면에는 앞뒤로 방음 처리를 해주셔서 바닥 소음도 방지가 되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 바로 위에 먼지 하나 날리지 않게 고무 매트도 별도로 올라가 있습니다. 운전석 뒷문 도어 트림도 깔끔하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신차 출고 이후에 사람이 전혀 탑승을 하지 않은 듯 신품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바닥면은 앞좌석과 동일하게 방음 처리와 그 바로 위에 고무 깔판도 깔려 있어요. 추가로 사이드 실에 스텐 커버까지 장착을 해주셔서 깨끗해 보입니다. 자, 이제 차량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바로 확인할게요. 자, 차량 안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두 벌 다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하나, 전 차주분께서 사제로 키를 별도로 제작을 해주셨어요. 멋있고 심플합니다. 자, 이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
오, 순간 휘발유 차인지 알았습니다. 스피드 있게 조용하게 잘 걸리고요. 엔진룸에서 전달되어 오는 미세 진동조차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확인할게요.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이만 이천사백육십오 킬로미터 확인되고요. 경고등 하나 떠 있지 않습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 코너에 삼각형 모양의 후측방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사이드에 요추 받침대와 전동 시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왼쪽 무릎 위에 차체 제어, 경사로 밀림 방지와 전후방 감지 센서, 증강현실 쓰리디 around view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핸들 상태 상당히 깔끔하고요. 핸들 좌측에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스마트 크루즈와 매뉴얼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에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와우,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닫아보겠습니다. 잡소리 하나 없이 잘 닫힙니다. 전면 유리 상부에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정중앙 상부에 예쁘게 floating 스피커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형 쿨맨만의 돌출형 와이드 인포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화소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앞뒤 양옆 카메라가 비춰주고 있어서 주정차 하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차량 모양 버튼을 누르게 되면 터치해서 한 바퀴 회전을 시켜주면서 주변 상황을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는 신박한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배선이 별도로 나와 있고 버튼이 있는데요. 요거는 제거를 하셔도 됩니다. ambient 배선을 부착을 해주셨어요. 자, 공조기 패널은 신형인지라 가볍게 손으로 터치를 하면서 손쉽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하단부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C타입 단자 두 개, 시거잭 두 개, 바닥면에는 무선 충전 단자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면에는 포트를 별도로 장착을 해주셨는데요. 유에스비 단자 세 개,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는 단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기어 게이트 좌측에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는데요. 노멀, 스포츠, 윈터 세 가지 주행 모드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어 게이트 바로 뒤에는 이 륜, 사 륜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armrest 상부에는 쿠션 베드까지 올려주셔서 장거리 운전할 때 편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어떠한 편의사항이 있는지 바로 확인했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본네트를 개방했습니다. 엔진 사운드 바로 체크할게요. 와우, 엔진 정숙함이 너무 좋고요. 여기에 신차 보증기간까지 짱짱하게 남아있는 터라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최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어떠셨나요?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에 인치업과 캠퍼 튜닝까지 되어 있는 신차급 차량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거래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매일매일 새로운 차량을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